없네 진짜. 내가 여기 그 컨트롤러 땅에다 놓은 거 갖고 시비 거냐?
야.
시비야. 니도 시비 걸었잖아 처음에. 그래서 내가 그냥 넘어갔어.
시비 아니야. 그냥 땅에 놓은 거야.
야, 나는 참았어. 네가 시비 거는 거.
내가 언제 시비 걸었어?
니 다 시비 걸잖아. 막 아까도 던지고 네가 먼저 시비 걸었으면 나한테 먼저 시비 걸었다고. 시비 걸었으면 나한테 먼저 시비 걸었다고 하지 마.
그냥 다 적어라는 거지.
네가 먼저 시비 걸었으면 나한테 그러지 마. 내가 이렇게 던졌냐?
그만해. 나 그만하라 얘기했어.
피파 주심도 저렇게 엄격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상황 정리가 살짝 되긴 했네요.
네, 바로.
아까 공에 맞아갖고 지금 부었거든? 그거 뭐 없어? 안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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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막내 아들아.
가족 관계 증명서를 한번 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편모의 아들 셋인데.
자, 저 하울이하고 다울이 싸웠는데 자기가 좀 어떻게 해. 말이라도 해.
말했는데?
어? 얘네들 계속 또 뚱 해가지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되잖아.
말했어. 아니, 시간이 필요하지. 시간 좀 있으면 되지.
아빠로서 얘기를 좀 하라고.
했다니까.
아, 진짜.
했다니까. 뭐 무슨 불러 모아서 막 그렇게 얘기할 거 뭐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
아니, 그냥 아빠로서 한번 짱 얘기해주라고.
했다니까.
뭐라고 했는데?
했어. 좀 전에 했어.
뭐라고 했어?
아니, 다울이가 가만히 혼자 있고 싶다, 가만히 있고 싶다는 거 이해하니까 가만히 있는 거고. 하울이는 기분 나빠 있으니까 얘기했어, 나는. 기분 좋게 만들어 주려고 했어.
딴 얘기를 했구만 또. 직접적인 문제를 얘기한 게 아니고.
직접적인 문제는 내가 볼 때는 뭐 내가 섣불리 판단할 수 없는 부분인데.
이런 논리를 경찰서 가서 진술을 하면요. 큰일 납니다.
아, 그런가요? 네.
아니 진짜 쉬는 날은 어? 하루 종일 쉴 시간이 없네. 주말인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저 때 아내는 뭐 마지막에 이렇게 좀 서럽다고 할까요? 아니면
네, 바라는 게 있죠. 저 순간 그러니까 10년 만에 내 가족이 다 모인 거잖아요. 그 어떤 여자들만한 로망이 있잖아요. 이렇게 오손도손 막 서로 재밌는 얘기 나누고 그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식사 시간부터 무너지니까.
사실은 저기서 원래 영화처럼 스토리는 뭐냐면 밥 먹고 남편이 설거지 딱 한 다음에 얘들아 캐치볼 하고 가자. 딱 데리고 나가면 이제 엄마는 과일면서 아우 더운데 애들 그만 좀 울려 운동시켜 뭐 약간 그런 뭐 약간 왜 그래 오랜만에 애들 미국 들어와서 왔는데 아우.
미리 이렇게 딱,
그러면 그 전으로 돌아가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
네. 라란따라 뭐가 나와야지.
근데 아까 전 할 일이 있다고 했을 때 저 어디 가서 뭐 선물 가지고 올 줄 알았더니 거기 내려가서 음악하고 있으니까 또 와이프 입장에서 굉장히 섭섭할 수도 있는 거죠.
한 가정을 잠깐 이 비디오 테이프 한 편을 보고 그렇게 단정을 지으시는.
비디오 테이프라뇨?
옛날 사람, 옛날 사람.
2019년에 비디오 테이프라뇨?
편안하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 예, 비디오 테이프란 매 한 가지죠.
네. 아우 근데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이들끼리 싸워요. 옛날처럼 뭐 권위적인 아빠로 해가지고 이놈들아 하면서 혼낼 수도 없고.
네, 그럴 수 없죠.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그냥 놔두는 건 좀 무책임하다고 또 아내는 느끼는 거고.
네, 그렇죠.
예전에 애들 싸울 때 어떻게 했어요?
일단은 저는 그 위에 애를 좀 편을 들어줘요. 이게 위계 질서, 예, 위계 질서가 이게 무너지면은 엄마 아빠 없을 때는 막 엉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동생 앞에서 위에 애를 혼내질 않아요. 네.
저는 일단 둘이 똑같이 혼냅니다. 그리고 둘이를 분리해 놓습니다. 그다음에 한쪽으로 가서 한쪽을 고자질을 시킵니다. 네가 사실 잘한 건데 형이 있으니까 너를 한 거야. 그러니까 아빠는 사실은 너를 혼내고 싶지 않았어. 그러니까 기분 풀어. 그럼 저는 또 절로 갑니다. 사실은 너를 혼내고 싶지 않아.
얄미워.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래서 일단 두 사람의 마음을 풀어놓고 서로 기분이 푼 상태에서 만나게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화해가 되거든요. 근데 이걸 둘 다 혼내고 그 자리에서 둘 다 기분 좋게 하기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